취업과 창업 준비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 고민 많이 되시죠? 이제 걱정 마세요. 맞춤형 AI 사전 탐색 진단 취창업 내비게이션 플랫폼 알아보잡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취창업의 길을 열어줄 겁니다. 취창업 내비게이션은 엘알에스를 통해 취업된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정밀 분석하여 개인 맞춤형 취업 및 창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스템이에요. 또한 학사, 취업, 비교과 시스템 데이터를 한 곳에서 확인할 수 있고 입학부터 취업까지의 모든 학습 과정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지원받을 수 있어요. 그럼 플랫폼의 구체적인 기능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맞춤형 서비스 제공입니다. 졸업 분석은 졸업생의 진로 설정 및 취업 현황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졸업 후 취업 분야와 직종을 파악합니다. 트랙 분석은 특정 학과나 전공 트랙의 취업 경로를 분석하여 전공별 취업 기업과 평균 취업률을 제공합니다. 상위권 분석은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의 공통된 취업 성공 요인을 분석합니다. 학과별 취업 분석은 학과별 취업 현황과 트렌드를 분석하여 학과별로 많이 진출한 분야와 취업률 변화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AI 기반 추천 시스템과 통계 서비스입니다. 에이아이를 통해 개인 맞춤형 취업 및 창업 프로그램을 추천하고 채용 정보를 분석하여 최적화된 일자리 매칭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학습 이력 데이터를 기반으로 다음 학기 과목 추천, 부•복수 전공 추천, 직종별 교과목 추천 등 맞춤형 학습 추천을 수행합니다. 세 번째는 학생과의 상호작용 기능입니다. 공지사항, 자료실, 선배의 취업 꿀팁, 캠퍼스톡 등 다양한 커뮤니티 기능을 제공하여 학생들이 정보를 공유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설문조사 기능을 통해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서비스 만족도를 평가합니다. 네 번째는 표준 데이터 통합 및 분석입니다. 각 대학에 산재해 있는 데이터를 표준화된 데이터 규격으로 통합하여 공동의 시스템 개발이 가능하고 AI 학습 모델의 정확도와 다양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제 AI 기반의 체계적인 개인 맞춤형 분석 및 추천 서비스를 통해 취창업을 향한 여러분의 학습은 더 탄탄해질 겁니다. 또한 플랫폼을 대학, 지자체, 기업을 통한 전폭적인 연계 지원으로 지역 정주의 꿈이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